1358년 태어난 김한로는 젊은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. 고려 우왕 때 문과에 장원급제하며 벼슬에 올랐고 조선 건국 뒤에도 예문관 대제학, 예조판서, 병조판서 등 정승 반열에 가까운 자리를 거치며 승승장구했습니다. 그는 명나라의 성절사로 다녀오는 등 외교와 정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. 하지만 그의 운명을 뒤흔든 것은 바로 혼인관계였습니다. 세자 양녕대군의 장인이 된 것이지요. 1418년 양녕대군이 폐위되자 그는 사위와의 인연으로 연루되어 청주, 연기 등지로 유배되었고 세자국 문제까지 겹쳐 관직과 직첩을 모두 잃었습니다. 아들 김경재와 함께 나주로 이배되었고 심지어 태종실록 사초 수집 때 화재로 기록을 제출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자손금고의 처벌까지 받았습니다. 양녕대군이 세종에게 특별히 구명했으나 처벌은 크게 줄어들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세월이 흐른 뒤 그의 명예는 복권되었습니다. 사후 의정부 좌찬성에 증직되었고 다시 좌의정으로 추증되었으며 광산군에 추봉되었습니다. 김한로의 삶은 권세의 정점에서 유배와 몰락을 겪고 다시 사후의 명예를 회복한 조선 초기 외척 정치의 명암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였습니다.